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나의병원 한의사 정준석입니다. 오늘은 의료 민영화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굉장히 예민한 주제고 좀 무거운 주제일 수 있지만 쉽게 쉽게 조금 가볍게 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우리나라는 의료 민영화 나라일까요? 아니면 의료 공영화 나라일까요? 우리나라는 철저하게 의료 민영화를 배제하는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의료인들이 의료인으로서 자격을 얻는 순간부터 어떤 영리 목적을 위한 모든 의료 활동들을 제한을 굉장히 많이 하는 나라예요. 굉장히 의료적으로 감시 체계를 여러 겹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나 이 치료 괜찮은 것 같아서 어디 해외에서 들여와서 내가 해볼래 라고 할 때 굉장히 여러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 어떤 새로운 신기술을 받아들이거나 새로운 치료적인 부분들을 개발을 해낼 때 조금 경색이 될 수는 있겠죠. 유연성이 좀 떨어지지만 의료적인 부분에서만큼은 효율성보다는 안정성을 먼저 가져야 된다는 게 우리나라의 첫 어떻게 생각하면 의료 체계를 만들어 나갈 때 생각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의료 공영화 나라입니다. 그래서 국민건강보험이라는 체계 아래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같은 치료를 받고 누구나 치료를 보장해 줄 수 있는 너무너무나 좋은 의료 체계를 가진 나라입니다. 그래서 미국 오바마 대통령 같은 경우도 한국의 의료 체계를 굉장히 칭찬을 많이 했고 저렇게 따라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어필을 했을 정도였죠. 그런데 반대로 미국은 의료 민영화 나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영리적으로 의료 체계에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선택을 해서 내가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시장에서 물건을 사듯이 선택적으로 치료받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가격 경쟁력이 있겠죠. 최신 기술의 의료를 받을 수 있는 경제력이 있는 사람이 훨씬 더 접근성이 높으니 아무래도 의료의 어떤 빈부격차가 좀 심해지는 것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의료 발전에 굉장히 좀 가속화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료 민영화가 무조건 좋거나 무조건 나쁘거나라고 접근하는 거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조심스러운 입장인데, 우리나라의 정서상 의료 민영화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이 아직 강하죠. 그래도 우리나라 같은 국민이라면 아픈 거 치료받는 것 정도는 모두가 좀 공평하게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의료 민영화에 반대하는 입장이 굉장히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소견인데, 근데 우리나라 의료 민영화를 언제까지 막아놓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보면 저는 실손보험의 발전 상황을 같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실손보험이라는 개념 자체가 내가 원하는 치료를 내가 선택적으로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미리 들어놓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의료 민영화의 이념과 굉장히 가깝습니다. 대신 내가 건강보험으로 받을 수 있는 부분 외적인 부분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건강보험으로 보장이 안 되니 실손보험으로 치료해야겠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민영화의 뜻과 굉장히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에버랜드 아시죠? 에버랜드를 비싼 돈을 주고 내가 원해서 놀러 가는 건데 삼성이라는 대기업에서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똑같은 상황에 정말 최신의 정말 좋은 병원을 만들어 놓고 삼성 자본이 들어와서 그걸 운영을 한다.
그랬을 때 당연히 그 병원이 쌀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내가 그 병원을 가고 싶어도 사실은 내가 그 정도 상황이 되지 않거나 경제력이 되지 않으면 못 가겠죠. 그러니 어, 내가 의료적인 부분에서 치료를 받는데 정말 빈부격차를 크게 느끼는 것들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 이런 상황들을 과연 효율성만 가지고 찬성을 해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 형평성을 가지고 반대를 해야 되는 것이냐, 서로서로 갑론을박이 많겠지만 치열하게 더 저는 고민을 하고 서로를 설득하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점점 그렇게 되면 될수록 이 경제 논리에 따라서 병원이 운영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지금조차도 돈이 되는 병원을 하려고 하잖아요. 뭐 성형외과나 피부과나. 그게 더 가속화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점점점 기피과라던가 기피 과목이 더 생길 수밖에 없을 거니까, 의료의 경제 불평등도 있겠지만 의료 체계 자체가 좀 양극단이 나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 조금 나라에서 받아줘야 되는 공용 의료적인 부분도 당연히 밑바탕이 탄탄하게 갖춰진 이 이후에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려운 문제이긴 합니다. 최근에 뭐 의료대란, 뭐 의대 정원수를 늘려서 의사의 수를 많이 늘리겠다, 이것이 의료 민영화와 직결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아직까지는 반신반의예요. 이제 그 많아진 의사들을 수용할 수 있는 곳이 없다면 당연히 나와서 뭔가 본인들의 장기를 가지고 그냥 개인 병원으로서의 문을 열 텐데, 이걸 어떻게 수용할 것인가? 과연 이제 그거를 경제 논리로서 민영화로 수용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공공의료적인 부분을 많이 확대를 해서 수용할 것이냐. 정부의 입장은 당연히 공공의료를 더 늘려서 수용을 하겠다는 입장이죠. 근데 사람은 다 똑같은 마음이거든요. 더 많은 부를 축적하고 싶고 더 좋은 환경에 있어서의 어떤 의료 수가를 만들어내고 싶은 거는 누구나 다 그거는 공평하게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기 때문에 그걸 제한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앞뒤가 안 맞는 상황이라 의료 민영화가 상당히 좀 닮아 있긴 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의료 민영화가 되어 있으니까 어떤 병원에 혹은 어떤 치료에 대해서마다 실손보험을 다 들어놓잖아요. 하다못해 직장에서도 뭐 의료 보장이 된다라는 것들도 하나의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되듯이 민영화는 항상 보험이랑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의료 민영화를 굉장히 바라고 있겠죠. 그리고 어 굉장히 기업 논리로서 이걸 접근하게 된다고 한다면 굉장히 명과 암이 극명화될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오늘은 의료 민영화에 대해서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한, 한의사의 입장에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물론 제가 정답이지는 않을 겁니다. 이 제도적인 부분은 굉장히 큰 거시적인 관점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저와 같은 목소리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많은 다수들이 설득이 돼야 되는 게 제도로서 확립이 돼야 된다는 건 맞지만, 한 사람의 시점에서 한번 넋두리를 한 거니까 앞으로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에 대한 대비 혹은 그냥 생각 정도를 정립해 놓으시면은 나중에 너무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